행복한 사람은 실패를 극복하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사람이다. 종종 현재는 악몽이 될 수 있다. 어떤 경우에는 미래로 도망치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다. 또 다른 경우에는 과거의 트라우마적 기억이나 사건에서 꼼짝하지 못하기도 한다. 하지만 이렇게 과거에 눌러 앉아 있으면 상처받은 감정이나 고통을 잊을 수가 없어서 분노와 원한 가득한 사람이 된다. 우리는 신체적으로나 심리적으로 매우 힘든 시기를 보낸 후 다시 힘을 회복하거나 아니면 단순히 이루지 못한 목표에 다시 도전하기 위해서 휴식이나 멈춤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휴식의 순간, 특히 휴가가 시작될 때 긴장과 피로감이 나타난다. 그 어느 때보다도 힘이 빠진 것 같다. 정신적으로만 약하다고 느끼는 게 아니다. 애를 쓴 후에는 몸에 긴장이 풀리면서 면역력이 떨어지고 감기를 비롯한 기타 질병도 찾아오기 쉽다. 우리가 대처하는 방법에 따라 심각한 정신적 불균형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심리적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은 바로 이런 스트레스 이후다. 그래서 이럴 때 매우 조심해야 한다. 왜냐하면 활동을 멈출 때, 여유가 생길 때, 생각을 멈출 때 있었던 일로 인해서 심리적 건강이 위험하다는 사실을 깨닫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가 주식을 해가지고 돈 벌었다고 룰루랄라 하면서 자랑하면서 조심해야 돼. 내면의 힘을 가진 사람이 전쟁에서 이긴다. 이 내면의 힘은 우리가 문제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를 괴롭히고 현재 균형 있게 살지 못하게 방해하는 과거의 생각이나 미래에 대한 걱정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게 한다. 시간이 모든 상처를 치유하는 건 아니지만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에서 다른 곳으로 눈을 돌리게 해준다. 고통은 힘을 키우는 학교다. 고통에서 쏟아져 나오는 급류가 건강한 방식으로 수용될 때 우리는 삶에서 중요하고 기본적인 자기 조절 능력을 얻게 된다. 균형이란 수많은 삶의 변화 속에서도 내면의 평화와 차분함과 조화를 유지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